지금부터 수지구 동천동에 위치한 전원주택 및 타운하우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주변 경관이 꽤 수려하고 주택들이 멋지게 지어져 있습니다. 복층 및 복복층 형태로 목조주택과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다양한 건축물들이 지어져 있어서 view가 상당히 멋집니다. 앞에 보이는 하얀 건축물들 복복층으로 지어지고 있는데요. 이 건축물은 타운하우스 총 40세대 1차 분양 중에 있으며 총 100세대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 목조주택과 혼합 형태의 건축물들이고 벙커 주차장과 마당에 주차를 할 수 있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건축 타입별로 설계가 되어 있어서 어느 정도 선택해서 본인들이 원하는 구조로 지어질 수가 있다고 합니다. 동천동은 고기동에 근접해 있어 경관이 아름답고 주택 또한 아름답게 지어지고 있어서 힐링하우스로서의 손색 없는 모습을 자랑하고 있습니다.